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3일 목요일 다섯째 날입니다. 함께할 제목으로는 십자가의 의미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아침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또 변화함을 받고 또 그 말씀에 따라서 오늘 살아갈 수 있는 의지와 능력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 어떻게 가볍게 시작하셨습니까? 아침 시간, 또 어떤 분은 새벽 시간일 수도 있고요. 이 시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펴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또 축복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24절 말씀을 먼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이 십자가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리고 세상의 지혜와 또 물질주의가 어떻게 우리가 구별하고 그 의미를 받아들여야 되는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생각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록되기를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사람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세상이 자신의 지혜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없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보이는 말씀 선포를 통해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22절입니다. 유대 사람은 표적을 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것이 유대 사람에게는 마음에 걸리는 일이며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유대 사람이든 그리스 사람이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그 교과 본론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이 십자가 구원 역사, 이 십자가 사건은 영원이라는 시간도 그 십자가에 나타난 사랑의 깊이를 측량할 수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동하지만 그것은 정말 우리가 알 수 있는 일부라는 것이죠. 여기에 그 교재 말씀 보면 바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사랑과 사탄의 끝없는 이기심이 마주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또 사탄의 이기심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 영원한 승리를 예수님께서 거두시고 더 이상 이 우주에 죄가 없는 상황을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 그 후반부에 보면 그 십자가 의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중간 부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한 대속물로서 겸손히 자신을 바치고 계시던 바로 그때 사탄은 이기적으로 그분을 괴로움과 고통으로 에워싸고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인간이 마주쳐야 하는 일반적인 죽임을 당하신 것이 아니었다. 우리의 인간적인 그 죽음과는 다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분께서는 그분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 둘째 사망을 당하셨다. 우리의 죄를 가지고, 예수님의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가지고 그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에 죄인이 당하는 고통을, 그 죄의 결과를 예수님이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해야 할 영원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희생이 우리에게 구속으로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십자가의 의미와 관련해서 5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첫 번째는 공의를 가장 확실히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지만 죄에 대한 분명히 결과가 있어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원칙이지요. 그 원칙에 있어서 그 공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의 결과를 처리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이 십자가는 바로 이 공의를 드러내게 해줍니다. 둘째는 십자가는 죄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나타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사랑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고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십자가만큼 잘 보여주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셋째는 십자가는 죄의 사슬을 끊기 위한 능력의 근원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가 세상적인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면 느낄수록 부모님이 원하는 것들을, 옳은 것을 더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은 우리가 죄의 사슬을 끊기 위한 능력을 주는 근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넷째는 십자가는 영생을 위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없이는 우리에게는 영생을 위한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세 성경절을 이야기하고 있죠. 빌립보서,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 말씀처럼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님, 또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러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십자가는 우주의 반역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유일한 해결책이다. 왜냐하면 온 우주 거민들이 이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선과 악의 대쟁투, 그리고 감추지 않고 모든 걸 드러내시고 자유의지를 주신 그 주님의 자녀들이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구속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예수님을 선택할 때에 더 이상 사탄이 이 우주에서 설 자리는 없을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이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대한 이와 같은 중요한 진리는 세상의 지혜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창조주가 존재한다는 가장 확실한 진리조차 인정하지 않는 이 세상의 지혜 앞에서 십자가에 관한 기별을 전한 것은 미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하니까요. 로마서에서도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이야기하고 있는 이 미련함을 나타내는 헬라어는 바보라는 영어 단어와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관한 기별을 전한 것은 세상적인 측면으로 볼 때는 바보 같은 짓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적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구원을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복음을 전해보시고 우리가 전도지나 아니면 책자나 아니면 함께 예수님을 믿자고 이야기해 보신 분은 아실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 시선에서 느껴지는 것이 참으로 무가치한, 왜 이 사람들은 있지도 않는 것에 이렇게 빠져서 살아가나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시선을 여러 번 느껴보셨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볼 때는 정말 무가치하고 바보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고린도전서에 우리가 시작할 때 읽었던 그 말씀처럼 유대 사람은 표적을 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것이 유대 사람에게는 마음에 걸리는 일이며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24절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유대 사람이든 그리스 사람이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지혜, 혹시 그렇게 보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소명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묵상 부분입니다. 세상의 지혜가 제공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 그리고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 갖게 된 소망을 방해하도록 내버려 둬서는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이제 교제하다가 또 그들의 생각하는 생각과 또 그들이 하는 일들과 이런 것들을 가까이 하다 보면 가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가, 아니면 또 그것이 전혀 지금 이 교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전혀 지혜롭지 못한 것처럼 보일 때도 생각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둬서는 안 되는 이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우리의 눈과 우리의 생각을 열어서 보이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그 복음이 정말 허지로 돌아가지 않도록 우리 마음속에 굳건히 지켜야 되는 하나의 또 이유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모두 사탄의 정복하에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끔 그러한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늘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망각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이 사실이 망각되지 않도록 우리는 매일의 삶에 하나님을 첫째로 모시고 함께 이렇게 아침에 나오신 것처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십자가의 오묘. 십자가의 오묘는 모든 다른 오묘들을 설명해 준다. 우리를 두려움과 경이감으로 충만하게 해주는 하나님의 속성은 갈바리에서 흘러나오는 빛을 통하여 아름답고 매력있게 나타난다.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빛난다는 것이죠. 우리는 높고 또한 높이 들린 하나님의 보좌의 위엄을 볼 때 은혜롭게 나타난 그분의 품성을 보고 우리 아버지라는 사랑스러운 그 칭호의 진정한 의미를 이전 어느 때보다 새롭게 이해하게 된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는 깨닫게 되고 그 아버지의 보호하심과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을 비로소 더 깊이 새롭게 이해하게 된다는 각시대 대쟁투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기도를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신앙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예수님께서 충성된 백성을 데리러 오시는 그날 꼭 구원받는 무리에 참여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 우리가 정말 영원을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 깊이를 이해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가 이것을 어리석게 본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보이신 이 놀라우신 사랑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고 그들에게 우리 삶으로 다가가서 그들과 함께 교제함으로써 그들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벌써 목요일입니다. 내일이면 또 우리 안식일을 예비하는 날인데요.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